예, 말씀, 우리 나라 걱정에 대해서 한 말씀을, 나라 걱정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한 말씀 보고 한 말씀 해주세요.
아니, 우리나라?
예. 지금 현재 시점에 놓여가 있는, 예, 궁극적으로 어떻게 앞으로 우리 보수가 가야 되겠다.
예. 아, 지금,
그 말씀만 해주세요.
아니, 우리는 자유민주 통일만 하면요, 국민들이 아주, 예, 국민들이 합심을 해가지고 자유민주 통일만 하면은 우리가, 골드만삭스에서 뭐라고 했냐면 2050년경에 가면은, 예,
네. 됩니다. 나중, 아니, 다 됩니다.
어?
아니, 괜찮아요.
아니요, 다른 데로 갈까요? 그냥 해? 2050년경에 가면은, 국민소득이 86,000불 되어가지고 세계에서 두 번째로 잘 사는 나라가 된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합심해서 자유민주 통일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고 또 한 번. 예.
예.
지금 현재, 길거리에 평화협정,
예. 어? 어.
6.25 또 되기 지나서는 그런 말에 대해서 저 반대를 가지고 협정.
아니, 그거 평화협정 한다는 건 뭘 말하느냐면은, 평화협정 만들면은 미군은 자동적으로 나갑니다.
예, 맞습니다.
그럼 미군 나가면은 말이야, 우리나라 망해요.
네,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지금 말이요, 북한은 핵을 가지고 있죠.
월남전하고 마찬가지입니다. 예.
화생방무기는 세계 4위죠.
예, 예.
거기다가 말이요, 남자는 10년, 여자는 7년 해가지고 119만을 가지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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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거기다가 노동저기다가 700만이고 700만, 그리고 붉은 청년 근위대가 200만이고요.
네. 예, 예. 네, 네.
그런데 거기다가 김신조 이하 33명이
네.
남침에서 박정희 대통령을 세하려고 한 그 특수부대를 8만에서 20만으로 늘려놨습니다.
예, 예.
그런데 우리는 말이요, 63만에서 복무기간은 말이요, 뭐냐면 21개월에서 18개월로 또 줄인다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지금 문재인이가 뭐냐면 말이요, 전시작전 통제권을 환수한다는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러면 미군은 자동적으로 나가면 우리는 공산화되는 겁니다.
철상이 되는, 예. 예, 공산되고, 베트남 내망되는, 예, 맞습니다.
그러면 그거 우리나라가 어떻게 견뎌요? 뭘로 해서 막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예, 좋은 말씀입니다.
이거 안 돼요.
예, 절대 있을 수 없는 평화협정입니다.
예. 예, 평화협정 안 됩니다.
예, 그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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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러니까 평화협정 해가지고서는 미군 내보낸다는 거예요.
예, 예, 정말 그거는 잘못된 온
그걸 알아야지 거기에 속아 넘어가면 안 됩니다.
국민들이, 네, 예,
그리고 말이요, 우리가 남북한 저거 온다고 해가지고 뭐 하냐면 말이요, 반도기를 오는데 우리나라 국기가 태극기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태극기 없애버리겠다는 거예요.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아, 그리고 저 유일한 그 합법정부라고 유엔에서 저거 했는데 나중에 저 김대중이가 저거 해갖고 말이요, 그저 이북도 그냥 그 저 유엔 국가를 만드는 게 바로 저 친북 좌파들이 그 한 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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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걸 못하게 해요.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정말 우리 온 국민이 절대 그런 일 없도록, 예, 예.
그리고 저 태극기를 없애고 반도기를 들고 저 행사를 한다는데 그게 말이 되는 얘기예요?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 속아 넘어가면 안 됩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민족주의 내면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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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예.
정말 감사하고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